이번 시간에도 storage의 네 번째 시간이죠. 페이지 첫 번째 페이지에서 RockHolder, 돌멩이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입니다. 나뭇가지 8개가 필요하고요. 약간 생김새는 그 stick holder랑 비슷하게 생겼죠. 근데 stick holder는 요 옆에 나뭇가지가 하나 들어간다는 반면에 Rockholder는 옆에 측면 사이드에 보면 두 개가 걸려있죠. 이렇게. 그래서 돌멩이를 여러 개 쌓을 수 있어요. 이것도 한 20개에서 25개 정도 쌓을 수 있거든요. 돌멩이. 이게 많이 필요해요. 이게 있으면 좋아요. 있으면 좋은 거고. 네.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확장할 수 있죠. Rock holder도 마찬가지로 R키를 눌러주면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. 기본 베이스는 8개고 확장하면 나뭇가지 20개가 필요해요. 네, 이런 모양으로 들어가는 거야 똑같죠 뭐. 들어가는 거 똑같고요. 그래서 더 많이 보관할 수 있다는 점. 네. Rock holder였습니다.